봄이야, 다시 마요 가자. <laughs> 귀여워. 아, 아, 둘이 너무, 아니, 마요가 큰 개들 진짜 무서워하는데 봄이 안 무서워해서 너무 다행이다.
봄이 그- 그래도 저번에 봤다고 괜찮았나 봐요.
응. 아니, 근데 딱 마침 잘 갔다, 그냥. 응. 아니, 아니, 여기 위에. 여기 위에.
빨리 따라가. 아, 냄새 맡을 거야?
가자.
유모차 타.
가자. 귀여워. 진짜 되게.
모자 사야죠. 스타일을 골라 안 물죠?
아, 좀 크긴 크네, 확실히.
네, 뒤통수가 조금 남아요. 차는 더 안정적이에요. 어, 이거.
아, 이뻐. 아, 이뻐. 사이즈 어떠세요? 다리는 뒷다리만 좀 롤업 해주시면 돼요.
괜찮다. 네.
너무 귀여워요.
여름에.
응.
너무
봄, 가을에도 이제 진드기 방지용으로
봄이 찰떡이다, 하늘색.
어, 근데 이거 시원하다, 진짜.
원단 자체가 냉감 원단이에요.
아니, 무슨 농구 선수 같네?
미야.
귀여워. <laughs> 귀여워.
이쪽은 조금 큰 것 같다, 그치? 아닌가?
앉아. 엎드려. 엎드려. 앉아. 엎드려. 엎드려. 봄이 엎드려. 엎드려. 옳지. 아니, 아니, 아니. 앉아. <laughs> 앉아.
고구마?
봄이. 귀여워.
마요야. 응. 졸려? 아이고, 졸려. 또 줘? 없어. 끝. 졸려. 아유, 아이고, 졸려.
졸려.
일주일 동안 가니까 봄이가 신기한가 봐요.
일주일 동안? 아.
안 오던 언니가 맨날. 말이 다 먹었어요?
잠깐만. 봄이야. 귀여워.
어, 찍히는 걸 아는 거야? 그래서 자꾸 쳐다보는 거야?
정말. 개피.
여봐라.
봐라, 나를 안아라. <laughs>
여봐라.
나를 안거라. 봄이 이제 갈 시간이야. <laughs> 봄이 잘 가.
귀여워.
마리아, <laughs> 네가 왜 그래?
아, 마리아래. 마요야.
마요, 일로 와. 마요는 아니야. 마요는 아니야. 봄이 잘 가. 안녕.
봄이 안녕. 봄이야. 인사하고 와야지. 마요 안녕. 잘 있어. 갈게. 가자, 봄이.
마중 나가줄, 마중 나가줄게.
갈게요, 마리. 아이고, 사진 보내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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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잘 가. 안녕.